만약 2000%의 수익률을 낼 기회가 생겼는데 원금의 100%에 이를 수도 있다면 어떻게 할래? 간단한 수학이야. 칩 하나의 가치를 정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. 하지만 칩에 기적의 가치가 있다고. 주사위 던졌어. 뭐 아니면 도다. 이게 바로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모습이지. 그래도 계속 이기만 하면 인생이 무료할 거야. 안 그래?
Final set duel. 환영하는 도전자. 어디 보자. 넌 용감한 걸까? 멍청한 걸까?
판돈을 올리지. 낙장불입. 거는 건 목숨이고 얻는 건 전부다. 친구, 뭔가 오해했나 본데. 이 테이블에선 네가 도전자야. 딜러보단 도박꾼이 자신이 원하는 게 뭔지 더 잘 알거든. 봐봐.